열심히 안 했었어요.
열심히 안 했어. 그러니까.
정환이 헤딩을 못하거든.
어.
근데 정환이 넣더라고.
아하.
거기서 아, 정환이는 천운을 타고났구나.
야, 천운이 타고난 애다. 천운을 타고났구나.
대단하구나.
야, 대단하구나.
치료 기계도 있었고.
어.
대단하구나, 쟤. 예.
어, 대단하다.
지금 뭐 그.
그래서
그 표정은 그 표정은 아, 그 표정 내가 아는데.
안 믿겠다는 표정이잖아. 믿기지가 않다고.
못 믿는 거야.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렇지. 당연하지.
그냥
그런 게 없어요.
아, 우리가 이천 년 한일 월드컵 때 정말 역사적인 월드컵 사십팔 년 만에 첫 승을 기록했는데 그때 첫 골의 주인공입니다.
아, 이거 정말.
예, 예.
아, 그것 때문에 다 뚫린 거예요, 사실.
네네네.
근데 그때 세리머니 알죠?
네네.
다 비키라고.
아, 비켜, 비켜, 비켜.
어, 이거 이거 맞아 맞아 맞아.
비키라고 그래서. 비키라고 그래서 아.
어.
감, 히딩크 감독한테 가나 했는데 히딩크 감독도 비키라고 그래서 박항서 감독님을.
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히딩크 감독이 볼 주면서
박항서 감독님 끌어안아서. 그렇죠. 예.
이거 이거
그 장면
예,
그 유명한
유명하죠.
유명합니다. 아, 뭐 많은 분들에게
장면이잖아.
그렇죠.
회자되는. 예.
그 얘기 많이 들었죠?
많이 들었습니다. 예.
네.
예.
아 근데 사실 그게 전날 그 박항서 감독님이 뭐 농담식으로 어, 골 넣으면 나한테 좀 세레머니를 해달라고 농담식으로 말씀을 하셨는데 나는 이제 골 넣고 기쁨을 나누겠다고 이제 벤치로 막 달려가고 있는데 박쌤 눈이 그 딱 마주쳤어요.
야. 예.
그래갖고
어.
근데 그
박항서 감독한테 안겼지.
아, 그, 아.
지금에서 좀 여쭤보는데 그럼 히딩크 감독님도 한번 안아주시지 왜?
아 그때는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냥 박쌤, 박쌤 얼굴만 딱 보이고.
어, 그렇지.
예.
경황이 없을 때니까.
그렇지, 그렇지.
예. 그, 저, 저, 미국전이었나? 그저 막 피 흘리고 막 서.
그지.
그 기억도 저희가 우리가 생생하고.
그럼요.
예.
정말 팀을 위해서 그때는 공격진에는 가장 나이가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경기 출전하는 선수나 안 하는 선수나 하나로 이렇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음.
아,
예.
예.
홍명보, 황선홍 하나, 둘, 셋.
둘, 셋.
황, 황,
황.
황선홍이죠.
어,
홍황
어이야, 야
예.
그런 것 같아요.
멋지다.
홍황 그런 것 같은데 방금?
어.
바로 홍황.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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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홍황.
오늘 저 결심하시는 데는 그래도 우리 저 안정환 그 후배가 어, 큰 역할을 좀 하지 않았나?
예, 맞습니다. 뭐 와서 좀 도와달라고 하고 또 부탁을 하는데 제가 거절을 못하고.
예. 예.
예.
어떤 식으로 부탁을 하던가요?
아니, 개인적으로
예? 상상 외일 거라고 와서 좀 원포인트 레슨을 꼭 좀 해달라고.
예.
아, 엉망진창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아마.
예. 예.
아.
사실 지금 감독님이 이번에 그 올해 이제 대전 팀을 맡아가지고
맞아요.
네.
팀을 맡아서 꾸리기도 힘들고 좀 바쁜 시간일 텐데도 우리 또 팀을 위해서 한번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더.
음. 아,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 어, 설기현 감독님 제가 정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아, 대한민국 역대 최고의 윙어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로 발롱도르 후보에 오른 선수입니다. 뭐 축구선수 최고의 영예지요.
그렇죠, 발롱도르.
그리고 대한민국 최초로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진출. 아. 최초로 챔피언스리그에서 골을 기록한 선수이기도 하고요. 어, 이피엘 선수 랭킹 십일 위의 기록을 한 바도 있습니다. 또 어, 이피엘 프리미어리그 베스트골 탑 텐에 두 번이나 올랐던 아, 우리 대한민국을 또 빛냈던 공격수입니다.
와, 랭킹 이십일 위.
아. 박수 한번 주실까요? 이번에 저 경남 에프씨 감독님으로 부임하셨습니다.
네.
예, 설기현 감독.
정말 안정환을 살린 사람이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안정환을 살린 사람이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아유, 당연하죠. 예.
이 자리에?
아유, 당연하죠.
수렁에서 건지셨지.
어.
예.
그렇지.
수렁에서 툴툴툴 털어서
뭐 허우적대면서
어.
이러면 안 돼. 그러고 건지신 분.
예, 예.
사람 만드신 분이죠.
그럼 그 얘기를 해야죠.
어, 이탈리아전 때. 예, 예. 어, 전반 시작하자마자 페널티킥 찬스가 있었는데 안정환 감독이 그걸 홀랑 놓칩니다.
아, 그거를
그렇죠.
예. 홀랑 놓치고 예, 어쩔 줄 몰라 합니다.
홀랑 놓치고 본인이 머리 부여잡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가 몇 분 후에 이탈리아의 비엘이라는 선수가 헤딩으로 그냥 일 대 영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비에리.
그렇죠.
예, 패색이 짙어지던 후반 사십이 분.
예. 다 끝났다 봤어요.
다 끝났다고 봤어요. 예, 페널티 area에서 수비수의 실수를 놓치지 않고 설기현의 왼발 슛이 들어갑니다.
끝났죠. 그렇죠. 예.
어, 소름, 소름. 어, 소름.
그때 안정환 감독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살았다.
그렇죠.
이제 살았다. 이제 살았다.
그렇죠.
이제 살았다.
이 살았다.
살았다.
어, 어.
어.
기억나시죠, 감독님?
네, 기억납니다.
예. 어, 그때 저 우리 저 안정환 감독이 경기 중이나 경기 끝나고 나서 이렇게 어, 감사의 표현을 했었는지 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그 정도는 감사 인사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아유.
매, 매, 명절 때 매번 인사드리러 간다 그러시고.
그렇죠.
어, 선물도 좀 보내고.
굴, 굴비라도 보내야죠.
네. 그럼 그럼.
무조건.
예.
당연하죠.
예.
네, 원래 그 정환 형이 이제 속에 있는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예.
근데 그날 경기 끝나고 기현아 고맙다.
다.
예.
아, 제가 그런 말을 했었나요?
했었어요.
예.
아, 기억 안 나세요?
아, 기억납니다.
어.
네.
그러면 저 고, 고, 그거 한번 물어봅시다. 이거 참 예민한 문제인데 안정환 감독이 나올 그 얘기 나올 때마다 굉장히 불쾌해하는 대목이 하나 있어요.
음. 어, 그런 거 좋아요.
그저 어, 미국전에서 일 대일 될 때
일 대일 될 때.
을용타.
올려주고 안정환의 머리에 맞고 골이 됩니다. 근데 안정환 선수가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돼
그렇죠.
두리번 되죠.
두리번 됩니다.
어.
어 근데 이제 본인은 정확히 내가 방향을 바꿔놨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골이 됐다고 얘기하는데 어, 한가에는 <laughs> 그냥 얻어 걸렸다.
어.
비껴 맞았는데 자기 골이 돼가지고 당황했다.
그렇지. 그렇죠.
어.
본인은 헤딩슛이라 그랬는데
본인이, 어.
어.
저희가 볼 때는 헤어샷이거든요.
<laughs> 이게 슥
예, 헤어만
그리고 본인의
스쳐가지고 어.
맞았다.
표정이 이거 어디 갔지를 찾으니까.
예, 예. 그 얘기를 하면 안정환 감독 굉장히 불쾌합니다.
공 어디 갔지? 어.
내가 정확히 방향을 바꿔놔 틀어놨는데.
그렇지, 그렇지. 예. 이 운동장에 같이 있었으니까 알 거예요, 이분들은.
예. 예, 같이 계신 분들이니까요.
예.
야, 요거.
어떻게 보시는지.
어, 이탈리아.
두리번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자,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자, 황건영한테 물어볼게요.
어, 아이셔.
헤딩에서는 대한민국 최고기 때문에 뭐.
그래, 듣고
예.
아니, 왜 나한테 솔직히 얘기해.
얘기하세요.
아니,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아, 솔직하게. 근데 야, 솔직하게 이렇게 편안하게.
에? 아니 방송은 솔직하게 해드리면 맞죠?
아, 물론이죠. 그렇죠, 그렇죠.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예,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는 공을 찾는다는 거는
예. 공을 찾는다는 거. 예, 공을 찾는.
야, 진짜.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네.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아하.
아, 그러면 또 한 번의 장면이 이제 이탈리아전 때 나옵니다.
그래요.
여기 이제 동점골 넣어주고 그때도 역시 올라왔는데 안정환 머리 맞고 이제 들어갑니다.
아하. 아하.
그때 두리번은 안 했어요.
안 했어.
그리고 이제 카메라 사진 기자들 많은 쪽으로 이제 뛰어 달려갑니다.
찾았지. 아, 그렇죠.
예, 예.
사람 기자들 제일 많은 대로.
예, 그거는 제대로 맞은 겁니까?
그때도 약간 멈칫하지 않았나요?
<laughs> 그때도 멈칫했나요? 아, 현장에서 멈칫한 게 있었군요. 아, 여기까지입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아, 이거 많은 그, 예, 궁금증들이. 자, 근데 저, 어, 요, 저, 두 분이 또 어렵게 나오셨기 때문에, 어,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대해서, 예, 확인 하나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병지 선수가 축구 선수 싸움 랭킹을 매긴 적이 있었어요.
아, 어.
축구 선수 싸움 랭킹.
야, 이게 재밌다.
어, 예.
흥미롭다.
싸움으로 붙으면 축구 선수가 누가 일 등 하냐.
누가 이길까?
예. 일 위 황선홍입니다. 예, 예, 예. 어, 이게 저 무서운 형이라고. 예, 뭐 지금.
그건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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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렇지 않다, 나는. 나는.
네, 전혀 뭐,
전혀 되게 부드러우신 선배님이세요.
네,
굉장히 부드러우세요.
부드러운데요, 진짜. 예. 어, 맞은 사람은 있는데 지금 때린 사람이 없네요.
아, 그러니까 제 생각엔 운동장에서 굉장히 피지컬적 몸싸움도 많이 하고
음.
지기 싫어하고, 예.
그러니까 그런 예, 지기 싫어하는 것 때문에 거친 몸싸움을 많이 하거든요. 아마 그래서 굉장히 파이터적인 뭐 싸움을 잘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설 감독님 생각은 어떠세요?
제가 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어.
네.
맞았다고요?
아니,
<laughs> 제가 제일 먼저 맞았다고요? 제가 제일 먼저 맞았다고요?
아니.
맞았구나.
지금, 지금 맞았다는 소리도 나왔지?
저 팔짱 낀 거는 고민하는 거야.
내가 맞은
어, 어. 제가 제일, 아, 제가 제일 먼저 맞았던 것 같습니다.
팔짱 끼는 건 고민하는 거거든.
설 선수 지금 정확히 얘기해봐요.
네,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뭐
이게, 어, 이게 뭐 괜히 나온 얘기가 아닌 것 같은데.
숨도 못 쉬잖아 지금. 그죠?
운동장에서는 좀 굉장히 그 승부욕 있으시니까 네.
예.
그 그때 또 우리가 또 어릴 때였고 네.
예.
이제 좀
어릴 때였고. 어릴 때였고.
아니 말을 아니 말을 정확히 해봐.
그때는.
왜 말을 못해?
어,
욱하신다, 욱하신다.
말을 못하네.
근데 제가 볼 때는 기현이가 얘기를 못하는 거는 훈련장에서 선배님 이제 얘기를 지시를 하죠.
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제 막 거치게 얘기를 하죠.
음.
근데 그거는 훈련장에서 아니면 경기장에서기 때문에 그건 저희가 받아들이죠. 예, 그때는 무섭죠.
어.
당연히 무서워야죠.
어. 아니 근데 저 안정환 감독 늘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제 친한 사이일수록 패스가 잘 간다.
아하.
이렇게 이제 최전방에 세 사람이 있습니다. 김남일 끌고 나와요.
예.
김남일이 나오다가 이제 패스를 해줘야 되는데 아, 황선홍 선수한테 안 가고 안정환이나 설기현한테 갔을 경우에 요거 분위기 안 좋지 않느냐.
그렇죠. 아하.
뭐 그런 적은 없습니까? 이게 저 얘들이 나한테 패스해줬어야 되는데.
어.
그냥 한번 이름 한번 부르고 한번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가죠.
아.
아니에요. 그렇게 안 그랬어.
예.
야, 이 뭐 패스하라고.
그랬지?
저, 전혀.
그랬지?
아 이거 오해
예,
아니, 그리고 내가 패스했는데 타이밍이 한 템포 늦었어요. 한 템포 빨리 하라고. 아, 그거는 이제 받아들이죠.
그렇지.
운동장에서는.
예.
그렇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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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근성이야, 근데.
예.
이제 설감님도 이제 하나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입니다.
이제 얘기가 풀렸으니까 어떤 에피소드가.
예. 그러니까 뭐 그렇죠. 이제
예.
저는 없었는데 저는 뭐 항상 잘 주고, 예.
잘 주고 예. 타이밍 맞춰서 잘 주고.
예, 미리미리 또 패스하고 하니까.
미리 안정환은 미리미리 못하고 템포 늦어요.
템포가 늦어요. 늦어요. 드리블 할 거 다 하고 나는 가운데서 기다리고 있는데 줘야 되는데 안 줘. 또 움직여 달라면 안 줘.
아, 아,
예. 그럴, 그럴 때가 있어요.
이제 줄 데 없으면 줘요.
아, 줄 데 없으면
줄 데 없고 슈팅 안 되고 그러면 줘.
아, 이게 다르네. 어, 그럼 줘.
그럼 욕 먹죠.
그 욕 먹지, 욕 먹지.
여기 미리미리
여긴
여기 미리미리 주고.
주고, 이쪽은. 미리미리 주고. 할 거 다 하고.
예.
다 하고 주고.
아, 이제 다 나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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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서, 그래서 많이 혼났어요.
이제 나오네.
그래서 많이 배웠죠. 그러면서 템포를 좀 빨리 가지고 가야 된다는 거.
어. 어. 우리 저 안정환 감독은 이제 늘 저 이제 사석에서 예, 좀 오라는 데 너무 많은데 내가 어쩌다 에프씨 때문에 지금 못 가고 있다. 저렇게 많이 불평하는데 정말 그 현장에서 그렇습니까? 이 안정환 감독 러브콜이 좀 많이.
아니, 대부분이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아, 시원하다.
그렇지. 오란 데가 있으면 가지.
뭐?
이야, 세다.
오란 데가 있으면 가지.
맞아요.
아, 맘만 먹으면 간다고 지금.
바로, 바로 갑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그렇죠. 없어요.
마음 놓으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안정환 감독 뭐 하실 말씀 있으면 예, 기.
아니요, 저는 없어요. 제가 패스를 왜 못했냐면 움직임이 느렸기 때문에.
예.
야, 서로 이제
움직임이 좋았으면.
야, 이제 나오네.
이런 거 좋아.
아이, 농담이.
이런 거 좋아.
움직임이 빨랐으면 내가 갔지.
이런 거 좋아.
아이, 농담이고요.
어.
뭐 오래된 지난 얘기니까.
예, 예.
네네. 아이.
예, 예.
아, 조원희 감독하고 저, 저 안정환 감독은 어때요? 어떤 사이예요?
저는 같이 이제 수원 삼성 시절에 이제 안정환 선배랑 같이 이제 좀 선수
예.
어,
생활을 같이 했었어요.
예.
그래서 라카룸도 이제 바로 옆이어가지고 이제 형 뭐, 뭐 뒤치다꺼리라고 하잖아요.
어,
예.
어, 예.
그런 것도 많이 하고 뭐 이제 좀 많이 좀 힘들었어요, 사실 옆에 <laughs> 있으면서.
예.
예, 좀 많이 힘들기도 했었고.
옆에서 힘들게 하는 스타일이죠?
아, 좀 많이.
아, 얘기 다 해봐요.
사실 지금이야 이제 눈을 좀 마주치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
예.
그때는 뭐 쳐다도 못 봤으니까. 네, 그래서.
아, 포장포장하고.
그리고 또 후배들한테 이렇게 따뜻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것보다
어.
예.
이제 툭 던지시면서 약간 뼈 때리는. 딱 그런데 그 안에 뭔가 좀 따뜻함도 있고
어.
어.
정도 있는.
예.
굳이 찾으면 있고. 잘 없잖아요, 솔직히.
어, 당시에는 못
아니 뭐 살,
못
찾지.
아니 뭐 선수,
찾지.
못 찾지, 당시에는.
예, 선수 때는 그런 거 잘 못 느꼈죠, 사실 그거는. 그렇죠.
예. 그리고 엄청 향수는 뿌려대고.
그거 어떻게 아세요?
아, 유명해요.
어, 이천수 선수가 또 와서 다 얘기했어요.
아, 죄송.
왜 나왔냐?
근데 조원희 선수가 안정환 감독에 대해서 제작진에게 극찬을 한 게 있습니다. 예, 말은 이렇게 하지만 예, 범접할 수 없는 천재다.
아, 아.
야, 너는 왜 그렇게 크게 웃냐?
예, 자, 아, 예, 예.
아, 왜 꼬장꼬장 돼? 웃을 수 있지.
어, 너무 혼자 크게 웃잖아요.
웃으면 자유야. 왜 이래?
아, 지금 안정환 감독만 찍는 카메라 감독님 계시는데
어,
어.
저분은 이제 안정환 감독 잘 알거든요. 왜냐면 저분 생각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빵 터진 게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이런 얘기 했습니까?
아, 저는 말씀드렸죠. 예.
예.
예를 들어 훈련하거나 이럴 때 개인 운동 같은 게 있잖아요. 개인 운동을 거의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오시긴 하시더라고요.
어머.
그러니까 이제 거의 안 나오시는 편이에요.
어, 잘 안 나오네.
네, 그러네.
근데 경기장 나가면 항상 골 넣으시고 해트트릭하고 두 골 넣고 뭐 이렇게 지고 있는데 뭐 역전골 넣고 막, 막 이때 이럴 때 저희 선수들끼리는 저 형은 진짜 타고났다, 천재다, 막 이런 얘기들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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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가 몰라서 그런데 개인 훈련은 누가 보는 데서 하는 게 아니야.
많이 했어요.
<laughs> 어, 아, 하긴 했군요.
안 보는 데서 하는 거야.
후배들이 볼 때는 하나도 안 하는데.
왜냐하면 출근이 제일 늦고 퇴근이 제일 빠르고.
퇴근 빠르고.
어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도 열심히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안 했어. 그러니까 열심히 안 해.
맞잖아.
희한하게.
인정, 인정할 건 인정을
희한하게.
그래, 그래, 그래.
해야지.
예.
다 얘기해줘, 다 얘기해줘.
저는 개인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내가 내가 한 번도 못 봤어.
아, 네네.
개인 훈련.
어.
안 하는 거야, 내가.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고.
그리고 우리한테 훈련하라고, 훈련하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어.
따로 했어요.
너 어디 가서 한 거야?
아니, 저 왜 갑자기 이렇게 또 뜯어먹으려고 그러세요?
아, 궁금하잖아. 어디서 한 거예요, 진짜?
예.
개인적으로 계속했습니다. 진짜로.
아, 그래요?
예, 코칭 스태프 따로 있었고, 예, 닥터 딱 개인 팀이 있었어요.
아, 그게 무슨 소리야. 개인, 개인 훈련을.
그러니까 개인 스포츠처럼 팀이 있었다고요.
네.
모르셨죠?
어유 대단하구나.
야, 대단하구나.
치료 기계도 있었고.
어.
대단하구나, 쟤. 예.
어, 대단하다.
지금 뭐 그, <laughs> 그 표정은, 그 표정은, 아, 그 표정 내가 아는데.
그래서,
안 믿겠다는 표정이잖아. 믿기지가 않다고.
못 믿는 거야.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어요. 그때 당시에는,
그렇지.
와.
그때 당시에는 그런 게 없었어요.
당연하지. 그런 게 없지요.
그냥 산 뛰고 뭐 로드워크하고 뭐 이런 거지.
그죠? 그죠? 예. 정리해보면은, 어, 천재 아니면은 운이 좋은 케이스예요. 예.
후자, 후자.
근데 이천이 년 월드컵 때 그 이태리전 때 헤딩골 넣을 때 내가 바로 뒤에 있었거든요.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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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로 이제, 이제, 그때는 좀 많이 자제하셨거든요.
아, 진짜로. 그래서 나는
어, 잘 됐어.
예.
얘기해봐요.
이 볼은 무조건 넘어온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왜 정환이 헤딩을 못하거든.
어, 어. 맞아.
어.
아, 진짜
잘 못해. 어.
못해, 못해.
못하거든.
못해. 아예 이제 단정적으로 얘기.
그래서 이건 넘어오면 내가 슬라이딩하면 는다 했는데 정환이가 넣더라고.
아.
거기서 아, 정환이는 천운을 타고났구나.
야, 천운이 타고난 애다. 천운을 타고난 애다. 천운을 타고.
형, 무슨.
이거는 범접할 수 없는 운이다.
이거 완전, 어, 범접할 수 없는.
그렇지.
아.
점프를 여기서 또 끝나야 되는데 한 번 더 이래야.
자.
야. 자, 정정하겠습니다. 어, 안정환은 범접할 수 없는 럭키 가이다. 아, 그렇죠.
운을 끌어당기는 연습을 하시죠. 야, 운도, 운도 노력하는 사람한테 운 준다.
끌어당겨. 어.
그냥 하늘이 그냥 안 줘.
어.
이때 박수 한번 쳐줘야 돼.
아.
<laughs>
아, 진짜 감독님.
야, 역시 어떻게 하는 줄 알아.